비염의 원인과 치료.
나쁜 비염 이대로 방치할 수는 없겠죠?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! 자, 먼저 비염을 치료하려면 원인부터 알아야 합니다. 비염, 너는 왜 생기는 거니?
급성 비염은 리노바이러스 등 바이러스의 전염에 의해서 발생한다. 반면 알레르기성 비염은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건 유전, 부모 중 한쪽만 알레르기 비염을 앓아도 걸릴 수 있다. 그러나 요즘에는 유전적 문제가 없는 사람도 각종 항원에 노출, 비염에 쉽게 걸리는 편이다. 대표적인 알레르기 비염의 항원은 집먼지 진드기, 꽃가루, 애완동물의 털 등이며 패스트푸드, 인스턴트 식품 등 화학 첨가물이 많이 든 음식이나 튀김류를 과다 섭취할 경우에도 비염에 걸릴 확률은 높아진다.